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난초도깨비입니다. 아, 오늘 어, 아까는 오전에는 어, 산에 갔다 왔고요. 어, 지금도 산이냐고요? 아닙니다. 오후 시간에는 어, 사금 채취하러 왔습니다. 좀 멀리 왔는데요. 한번 어제 왔던 곳에 또 한번 캐볼라, 어, 또 어제 나왔으니까 한번 또 와봤습니다. 예, 일단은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뭐 초보자니까 뭐 많이 이해 좀 해주십시오. 예, 뭐 아무것도 몰라요. <laughs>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지금 오늘 와, 어, 좀 와, 어, 사금 캔다고 왔는데, 어, 뭐 많이 이해를 해주시고 그러면서 어, 봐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그리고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구독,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. 저, 어? 우리 선생님이 하나 왔다. 여기 먼저 와 계시네요. 예, 여기 와 계십니다. <laughs> 아, 자, 형님 좀 했어요? 아, 한번, 예, 저도 선생님 생겼습니다. 아, 일단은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열심히 해볼게요. 자, 이쯤에, 예, 제 틈으로 해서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조금 더 좀 나와줘야 되는데 한번 어, 열심히 땅을 파야 되나? 아, 일단 땅을 파고, 어, 어, 땅을 파고 또 뭐 해야 되나? 예. 어, 어, 왜요? 그래요? 어, 예? 형님 뭐라고요? 큰 거예요, 큰 거.
우와, 일단이 내가 한 거 중에 제일 큰 거 같아.
오, 우와, <laughs> 이거 참, 우와, 우와, 이거 뭐 이거, 우와,
<laughs> 오! 이거 작은 거 두 개인가 세 개 있고.
와, 스, 선생님, 와, 우리 선생님이 이렇게 큰 걸 하나 잡아냈습니다.
우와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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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유씨, 우, 이거, 이거 완전 콩만한데, 형님?
Oh my God. 우와! 우와! <laughs>
우와, <laughs> 아, 오,
어, 오, 놀래버렸어.
오, 형님 짱입니다, 짱이.
오, 오.
어, 짱이다, 짱. 와, 이야,
와, 진짜 큰 거 하시는 분들, 하시는 분들 보면 웃겠지만은, 뭐, 그 여기에서 이 정도 엄청 큰 게라, 이게.
네, 예, 아, 아, 여기 지금 위치가, 어, 우리 여기 옥곡에 왔습니다.
오,
옥곡. 네, 옥곡.
오,
옥곡에 와서 하는데, 형님이, 어, 뭐, 좀 나온다길래 같이 왔습니다.
오,
아, 딱, 크다, 크다. 엄청 크네요. 와, 아, 대박이야, 대박.
안 온다,
어, 아, 아, 나도 한번 <laughs> 해봐야 되겠다.
우와. 안 온다고 천구백.
<laughs> 네, 축하드려요, 형님. 어, 어, 우리 스 아이고.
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, thank you.
자, 여기 좀에서 한번 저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과연 나올지 안 나올지 한번 봅시다요. 한번, 한번 해보면 알겠죠. 그리고 어, 땅을 파서, 아, 땅을 파는 게 아니고 땅을 빡빡 긁어서 한번 해볼게요. 아, 우리 또 어, 선생님이 있어서 어, 오늘 또 힘이 나네요. 어, 오늘 어, 십이월 십오일 제 생일인데 오늘도 김 빠진 날인 줄 알았더만은 오늘은 어, 제 옆에 선생님이 계십니다. <laughs> 한번 열심히 해볼게요. 오, 축하 축하. 어, 예. 어이구, 내까지 기분 좋네. 이또 풀도 아따, 풀도 까지 한번 해봐야지. 아이고, 너무 많다. <laughs> 이거 너무 많아. <laughs> 야, 이거 좀 이따. 아, 좀 많아. 어, 이것도 좀, 이것도 좀 가져가야 되니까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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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, 아, 이거 땅이 아니고 돌이네. 돌, 씨. 돌밖에 없네. 에이, 땅인 줄 알았더니 땅이 아니네. 에이. 한번, 한번 가보자고요. 아유, 한번. 어우, 손 시려, 씨. 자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얼어있네. 아이고, 얼었어, 얼었어. 같이 하라고 했습니다. 금이. <laughs> 이제 돌이 다 금으로 보여, 금. <laughs> 아유, 저거라, 씨, 못 들어온다. 에이씨. 옛말에 돌도 금같이 하라고 하는 말이 그냥 나온 말이 아닙니다. 여기 딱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빡빡 씻고요. 이렇게 빡빡 씻어 보면은 나옵니다. 이게. 아유, 손 시려.
압박시키고, 어? 아, 돌, 돌도, 돌도 팍 치고, 뒤를 씻어가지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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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이 뭐 이리 많아, 씨. 아, 아이고, 오늘 김 빠지는 날이 돈이 어떻게 될까? 아, 어, 어메, 어메, 아, 손 시려. 아, 물이 없나? 아, 어, 어메, 어메, 아, 어, 이 돌이. 아, 고수분, 어, 고수분들이 보시면은 제 패딩하는 거, 어, 패닝하는 거 보고 아이고 속 터진다 찐다 하겠지만은 원래 예, 처음부터 잘한 분은 없어요. 잘한 사람 없어요. 예, 좀 이해하면서 좀 봐주고, 예. 아이고 고생 많네 도깨비 하면서 이래야죠. 아이, 안 그러면 오늘 김 빠진 날인데, 아, 엄마를 좀 찾아볼까? <laughs> 어머님을 찾아 좀 찾아볼까요? 아이, 어메 어메 우리 어메 못하려고 날 놨던가.
잘 날거나 못 날라면 못 날거나 살자 고생하나요 죽자니. 이 돌이 안 내려가노. 청춘이 요놈 신세. 이 돌이 안 내려가. 이 돌이 걸려가 안 내려가네. 에이. 요놈 신세 말이 아니네. 어메. 이씨, 하나도 안 보여. 에이, 에이, 깡이야, 깡, 깡. 에이. 어흐. 봅시다. 네. 깡이에요, 깡이에요. 에이. 아, 아유. 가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나왔어요? 어, 왜 안 나올까? 이번에는 밑바닥에 빡빡 긁어갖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돌이 얼었다.
아유, 한 번 더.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에는 나와라 뚝딱. 그, 어, 한번 해보, 해보려고요. 금 나와라 뚝딱. 금 나와라 와라 뚝딱. 오늘은 예쁜 아가씨가 안 오네, 형님. 형님 있어서 안 오는 것 같아. <laughs> 아, 묵기 싫어갔어. <laughs> 아, 아우, 아따. 좀 해봤다고. 예. 좀 해봤다고. 아, 좀 낫네, 그래도 나가는 게. 아, 금까지 다 딸려가는 것 같아. 아, 금까지 다 딸려가는 것 같은데. 아, 어, 오! <laughs> 오! 있다, 있다, 있다. 한 개 있다. 어이씨, 어디 갔어?
여러분, 한번 보여드릴게요. 아유, 아우, 추워라. 하나, 하나 나왔어요. 하나, 하나, 하나가 나왔는데 어디 있냐고요? 여기 있잖아요. 여기. 하하하. 아, 이번엔 조금 그래도 큰 거 나왔어요. 예. 큰 거 한 개. 예. 한 이 밀리미터 되네, 이 밀리미터. 오, 오예. 자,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따. 저게 한 번 더 쫙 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 개 나왔으니까 또 나오겠죠. 아, 아, 맺혀버려, 맺혀버려. 아이고, 우리 어머니, 할머니, 할아버지, 산신령님, 묵기신님, 우리 선생님도 좋은 거 해갔을 도록 좀 도와주십시오. 그리고 난초도깨비도 도와주시고, 난초도깨비 도와주시고, 많이 도와주시고, 우리 선생님도 많이 도와주시고, 여기 빡빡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아, 재밌어. 아, 아, 구독자 여러분, 아, 여러분들도 어, 이런 취미 한번 가져보십시오. 아, 예, 재밌습니다. 예, 엄청 재밌고. 아, 난초도깨비 많이 도와드릴게요. 제가 조금씩 많이 도와, 가르쳐 드릴 테니까 한번 해보십시오. <laughs> 뭐, 지도 못하면서 뭘 가르쳐 준다고. <laughs> 그래서 제가 한 두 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돈대기로 오면 돼 있어요. 제가 돈대기로 오시면은 내 있으니까 거리 오세요. 제가 어, 막 내가 아는 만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예. 서로 서로 해보는 게 좀 서로 어, 공부하면서, 예, 공부해가면서 서로 해보면 어, 어떨까 하는데, 아유, 일단은 시간 많이 걸리니까 저기까지 계속 긁어보도록, 긁어서 담아서 해보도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. 자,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산신령님, 묵기스님, 할머니, 할아버지, 묵기스님. 아, 그님이 온다, 그님이 온다. 그님께서 오신다, 그님께서 오신다. 큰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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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를 던졌어, 두 개. 아유, 도깨비. 어, 형님 보셨어요? 어이구, 엄청 이쁜데? 야야, 거기 있어봐. 잠깐 있어봐. 아가씨, 가지 말고 있어봐. 아, 아, 어이구, 이쁘다. 아. 아가씨, 오늘 내 생일이네. 예? 일단은 밥 먹으러 갑시다. 음, 기다리는 또 가버려. 에이, 에이, 가버리네. 저기 좀 기다려봐요. 에? 아이고, 아이고, 이쁘라. <laughs> 도깨비 하면서 애따 하면서 던져주고 가네. 에이, 애따 하고 던져주는데 뭐가 얼마나 큰 게 있을까? 오늘 생일이라고 큰 거 하나 던져주고 갔어. 아, 응? 어우, 큰 거 하나 던져주고 갔어요. 한번 뭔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반지가 들어있네. 오, 와, 반지가 들어있어요. 도깨비 사랑해 하면서 던져주고 가는데, 어허, 반지를 안에다 넣어놨네. <laughs> 농담입니다. 네, 농담. 아, 오, 뭐가 하나 보인다. 아, 아, 뭔지. 예. 돌은 빼는, 돌을 빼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데, 예, 돌이 안 빠져, 안 빠져. 손으로 다 주워내야 돼. 깨봐, 또 깨봐 하면서 탁 던져주고 넣는데, 뭐 던져줬는지 한번.
보이시는가요? 예. 아, 이제 조금 남았습니다. 좀 기다리세요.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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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남겨주세요. 나를 버리고 가시는 신나보고 에이씨, 안 보이는데? 에이, 뭐 던져주고 갔지? 아, <laughs> 애따 그 던져주고 가더만. 에이씨, 에이, 돌에 던졌다, 얘 돌에. 에이, 에이, 장난쳤다는데? 웃기네. 야, 막 웃어 샀는데, 기준이. 아이, 뭐가 좋아서 웃어 사? 야, 이거 내가 그래 좋아? <laughs> 아, 참. 내가 그래 좋아? 어. 에, 에이. 어, 하나 있다, 하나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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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오, 두 개나 있다. 오. 야, 아, 오, 오, 작은 개인데, 예, 애따 하면서 세 개를 던져 놓고 갔네요. 예, 여기 보시면은 세 개를 툭 던져 놓고 갔어요. 예, 좀 작아요. 예, 좀 작은데 보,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, 여기 두 개, 이게 좀 깨는 거 한 개. <laughs> 아, 여기, 예, 예, 작은 거, 이거 두 개 있죠? 두 개 있고, 여기 작은 거 하나. 아따.
하, 자, 저 자리에서 밑바닥까지 한 번 더 훑어보겠습니다. 아, 오늘 저희 사부께서 오늘 다 한 개입니다. 와, 땀 많이 했다. 어, 땀 많다. 이거 큰 거. 야, 큰 거 보십시오. 야, 야, 곡성이 많이 나오네요. <laughs> 야, 이, 야, 두 시간 했는데, 와, 우와, 이 패닝만 해가지고 한 거 아닙니까?
두 시간 한 거, 두 시간. 두 시간 삽질만 두 시간. 그렇죠, 패닝만.
야, 끝내준다.
이제 마지막 패닝하고 철수.
아, 그래요? 아, 나도 그래야 되겠습니다. 아따, 기분 좋다. 오늘은 난초도깨비 여기까지만 하고요. 어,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추운 날씨 속에서 고생 많았습니다. 행복한 시간 되시고요. 그리고 즐거운 즐거운 밤 되시기 바랍니다. 아, 또 입이 얼었어요. <laughs> 아, 아, 오늘도 아, 저희 영상 보시고 재밌게 보시고 어, 즐거운 시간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화이팅 하십시오.